거의.
이제 한 1.15km 남았으려나? 아니, 2km 남았다 그랬으니까.
응. 10m 온 것 같은데.
거의 다 와가니까. 아, 시원해. 그늘만 있었으면 좋겠어. 햇빛은 너무 힘들어.
우리 다 왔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다 왔죠? 500m 남았, 500m? 아, 감사합니다.
얼마 안 왔네? 꽤 한 1.5km 온 줄 알았는데.
아, 다 왔네.
들었네.
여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잠깐 사람들 쉬고 있는데도.
안녕. 우리는 다 와갑니다, 이제.
큰 나무가.
이거는 뭐지? 그건가 보다. 보리수나무 같아.
안녕하세요. 엄마?
아!
엄마 뻗었어. 엄마 괜찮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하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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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
아휴.
야, 이 나무 찍어온 거 너무 예쁘다.
아휴.
아니, 아니, 등짝 좀 한번 등을 좀 피게.
아유, 좋아라. 아. 사진 찍어. 갑시다. 이거 풀어줘야 돼. 안 그러면은.
그래도 신발 다 나갔어.
다 나갔어.
나도 이거 새 신발이거든?
왜 앉아? 그죠?
엄마 너무 웃겨.
왜? 왜? 벌 받는 것 같아.
문득 들어온 카페. 아, 저희 너흐 아이스티 하나랑요.
네. 네.
그 토마토 그라니따 하나요.
드시고 가세요.
아니요, 가져가요.
가지고 가시고요. 지금 앞에 주문이 밀려서 15분 정도.
네. 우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찍어줘.
찍어줘. 알겠어. 토마토 아이스크림. 아, 아빠 우리 오래 기다리겠다.
금방 못 눌렀어. 그죠? 아, 그게? 마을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긴 담배 가게였나 보다.
물 봐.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시원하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행복하다.
응? 여기 앉아서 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렇게 할 수가 없네. 안 되네. 엄마 앉아있는 게 너무 귀여운데. 그러니까. 됐다. 아, 다 먹었어.
얼마 안 됐다고.
구름외갓집 도착. 도착. 피니시. 피니시가 찍혀있어.
やってるから、次
종점이
오늘
혹시.
고마워.
그거 찍으실 거예요? 아, 찍고 계세요?
가자.
아주 만났다.
끝. 이제 끝.
맛있어?
아직 안 먹었어.
안 지쳐?
응.
엄마 있어 괜찮아?
엄마 안 괜찮아. 엄마 발 아프다.
가자.
어서 오세요.
저 말. 마그넷. 엄마 마그넷 사고 싶다고.
응.
맛있어요?
네. 야, 우와, 엄청 많아. 이거 왜 두 개야?
근데 아빠는 이걸 어떻게 받았어요?
응?
꾸러미를?
어떻게 받았어?
나도 걸으려고 이게 갖고 왔지. 근데 못 걷겠어.
예매를 했는데 <laughs> 못 걷겠었어.
응.
예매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얼마 주고?
현장 예매 35,000원.
현장.
어?
35,000원.
35,000원 주고 그냥 한번 해본 거야?
응. 올라고 그랬는데, 아유,
근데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구나.
너무 힘들어.
하얀 양말도 나 주라.
먹을 건 내가 여기다 내놔. 먹을 거 아니야. 먹어. 아니, 니 갖고 가고, 갖고 올 건 갖고 가고.
아, 싫어. 됐어, 됐어. 우리 고기 먹으러 가자.
그러니까 고기 먹어 가.
밥 먹으러 왔어요.
고기가 진짜 맛있다.
맛있겠다. 아빠, 먹어봐.
응.
맛있지?
얼마나 먹을래는지, 쟤들이.
짠!
엄마 좀 더 줄까?
응. 그죠?
짜고 단 거. <laughs>
과자 종류도 없어. 이거 요거하고 또 하나 또 뭐더라?
이것도 맛있어.
엄마, 젤리를 몇 통을 먹는 거야?
응? 응, 어때?
보이는 대로 다 먹는구만.
응? 젤리야, 이거 그냥. 박카스 젤리. 소변으로 다 나오는.
소화 좀 되라고?